안녕하세요. 특별한 이달에 집에서만 있으니 참으로 갑갑하네요. 그때 그랬었지 내가 뭘 했었지 하며 한 장 한 장의 사진 속으로 들어가 봅니다. 2016년 첫 시작한 대전교구 사진입니다. 45인승 버스지만 순례자분이 적어도 무조건 출발하였지요. 함께 하셨던 분들의 따뜻한 마음에 지금도 순례를 계획하고 있습니다. 찾아가는 순례지가 처음일 때 서로 길을 안내해 주시던 순례자분. 현재 코로나로 인하여 많은 분들이 한 곳에 갇혀 지내니 얼마나 힘드실지. 얼마 전 신부님과 수녀님께서 조금만 참으면 곧 좋아질 거야 하시던 말씀. 직접 전화를 주신 신부님께서 격려와 전화로 강복을 주셨죠. 이제는 순례가 시작이 되어도 전과 같지 않겠죠? 왠지 서운함이 다가옵니다. 코로나로 인한 모든 일들이 멈춰서 도무지 움직일 생각을 안 하네요. 저녁 9시만 되면은 주모경 3번을 바칩니다. 빨리 현 상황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마입니다. 후, 휴. 한번 돌아보면 그때의 소중함을 모르고 다음에 다음에 하며 미루고 산 적도 많았죠. 순교자의 후예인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? 열심히 기도하는 수밖에 없는지. 원망고 기운이 있어야 하는데 원망 아닌 포기가 아닌지 모르겠습니다. 아무쪼록 건강하시고 신부님 말씀처럼 조금만 더 참자는 말도 마칩니다. 건강하세요.